지금 엄마랑 부산역 가는 중이에요. 오늘 부산에서 출발하는 크루즈 타고 삿포로 놀러 가요. 현재 여기는 부산역이고요. 엄마랑 부산에서 크루즈 타고 삿포로로 여행 가요.
참좋은여행에서 프리미엄 발코니룸 제공해 주셔서 엄마랑 다녀오게 되었고요. 엄마랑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품 보관함에 캐리어 맡기고 움직이려고 했는데요. 보관함이 꽉 찼더라고요.
맛있겠다.
맛있어요. 지금 크루즈 타러 가는 중이고요. 부산역에서 10번 출구로 나가면 돼요. 이번에는 엄마랑 같이 가요. 네. 네. 크루즈 터미널에 왔고요. 여기서 엔화 환전하려고요.
세븐일레븐 옆 통로로 가면 각조 미팅 장소가 나와요. 이번에는 헤매지 않고 바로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도 다 모였고요. 2층에서 3층 올라가려고 대기 중이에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요. 네.
3층 수화물 기탁시설에 캐리어 맡기면 객실까지 캐리어를 옮겨주십니다. 캐리어 수화물 보내고 나오니까 엄마가 안 보이시더라고요.
엄마가 어디 계시지?
여기 한 명 어머니 앞쪽에 계시거든요.
아, 앞쪽에 계세요.
네. 어머니 어디 계세요?
감사합니다. 앞쪽에 계신데. 엄마 여기 계셨구나. 감사합니다. 지금 인터넷에서 구입한 면세품 찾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면세품 찾았어요. 이거 크루즈 타기 전에 멀미약 먹으려고요.
3시간.
엄마 귀 이쪽에다 붙일까요? 이쪽에.
하나만 붙이는 거야?
네. 저도 키미치 붙이려고요.
응?
아, 카메라 얘기하는 중이야.
어디다가? 거기다가?
응.
넷, 여섯, 여덟, 열. 다 오셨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실게요.
원래는 엄마한테 실버 의자 그거 사서 갖고 오려고 했는데요. 그 의자 할머니 같다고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버 의자 못 갖고 왔어요. 그 대신 그냥 의자랑 지팡이만 챙겨왔어요.
엄마 여기 있어.
<laughs> 여기서도 좀 걸어야 돼요. 한 10분 걸어야 돼요.
아니, 너무
아,
엄청 크다.
이거는 11만 4,500원. 이게 63빌딩 눕혀놓은 길이보다 길대요.
같은 크루즈 또 승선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설명하게 되네요.
계속 벌 쓰고 있어야 돼요. 말씀드렸습니다. 미리 가지 마세요. 지금 들어가서도 바로 식사가 가능하세요. 3층도 갈 수 있고 9층도 갈 수 있어요. 방은 어떻게 들어가요? 하시는 방문은 요만큼 열려져 있습니다. 쑥 밀면 그냥 열려요. 방문 그냥 쑥 밀면 열려요.
So much. Yes, thank you. Thank you.
Come here.
Okay, okay.
Okay, smile, ready.
One, two, smile.
Camera Okay,
Thank you.
이곳에서 찍은 사진은 5층 포토스토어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깜빡하고 사진 확인은 못했어요.
감사합니다.
크루즈 입구에서 티켓 확인하고 얼굴 사진 찍고 승선해요.
여권 주세요. 여권 주세요. 어디로 가?
쭉 가요. 엘리베이터. 네.
내릴게요.
내릴게요.
언니, 나 지금 크루즈 타고 이거 일주일 6박 7일 우리 큰딸이랑 구경시켜준대. 또 끝나고 또 하면 되지 뭐.
우리 지금 끝쪽에서 걸어가는 거라 한참 걸어가야 돼요.
여기 맞아?
아니, 여긴 아니고요. 아, 여기 그냥 문 열려있길래 한번 구경하는 거예요. 맞다. 문 열려있네요. <laughs> 지금 엄마 걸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가 저희가 일주일 동안 사용할 방이에요. Hello.
이제 안 나가도 돼?
이따가 훈련 받으러 가야 돼.
9층.
4층에.
이제 벨 울리면
이따가 벨 울리면 나가야 돼요. 으쌰.
여기 앉아 있어도 돼요, 엄마?
다리가 말을 안 들어.
<laughs> 여기는 고정시키는 게 없네.
아, 좋다.
의자를 고정시켜야지.
저 배는 뭐야?
모르겠어요.
고깃배인가?
고깃배는 아닌 것 같고.
낚싯배? 저 방하고 이 방하고 가격이 틀리겠네?
저쪽하고 여기하고? 네, 가격 당연히 틀리죠. 여기가 더 비싼 방이에요.
아, 좋다. 아, 이대로 여기서 살아야 좋겠다.
<laughs> 이따가 배 출발하고 나면 바다 풍경이, 아, 오늘 밤이라서 안 보이겠다. 내일 낮에 봐야겠네, 바다 풍경은.
어차피 이거 이틀 가는 거죠.
네, 낮에 보면 예뻐요. 햇빛 때문에. 엄마 이렇게 여기 앉아서 바다 보고 있어도 되겠네.
나한테 전화 좀 해줘야지.
<laughs> 그거 끄고 내 걸로 영상 통화해봐요.
깜짝이야.
<laughs> 영상 통화. <laughs> 얘 누워 있었네.
아줌마 주무셨어?
아이고 깜짝이야. 나 얘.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생겼어. 좋네. <laughs> 괜찮지?
바다도 봐. 우리 8층에 올라와 있어.
<laughs>
어?
이거서는 빨래하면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빨랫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9층에 있는 뷔페로 가는 중이에요. 여기는 샤브샤브 유료 매장이에요. 이거 음식 가지고 방에 가서 엄마랑 같이 먹으려고요.
여기 서명해 주세요.
객실키에 신용카드 등록하러 왔고요. 제 카드 하나만 등록해두면 제 객실키에 엄마 거랑 같이 연동돼서 결제되더라고요. 처음엔 그것도 모르고 엄마 카드 등록이 안 돼서 헤맸어요.
계단으로 내려가래요.
Onboard staff will show you the quickest route from your cabin to your muster station. We kindly ask you not to smoke or to.
엄마가 힘들게 계단 내려오는 거 보시더니 엘리베이터 타도 된다고 안내해 주셨어요.
We remind you that all guests who
비상훈련이라 엘리베이터 이용하면 안 되는데 엄마 다리 불편한 거 보고.
국제협정 규정에 따른 비상상황에 대비하는 필수 안전훈련.
Ensure that you have a peaceful journey. We would like to ask you to please be careful
승선 안전교육 끝나고 지금 객실로 가는 중이에요.
you're wearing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산에서 하코다테로의 항해 동안 상당히 거친 파도와 강한 바람의 기상 상태가 예상됩니다.
하코다테로 가는 동안 크루즈가 많이 흔들렸고요. 엄마랑 저는 하코다테까지 멀미 없이 갔습니다.
지금 엄마랑 뷔페 가는 중이에요. 오늘은 파도가 심해서 배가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이따가 배 출발하면 객실에 엄마랑 있으려고요. 오늘은 멀미약도 먹었고 키미테도 붙였어요.
지금 들고 있는 접시는 아까 먹은 거 반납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드레싱. 음료수 갖고 올게요.
Already, this one already settled for the
크루즈에서 커피랑 음료 즐기려고 마이 소프트 드링크 구매했어요.
소프트 드링크 패키지 구매했어요. 아, 138에 세금 붙어가지고 158이구나. 지금 엄마랑 밥 먹고 3층 공연장으로 가는 중이에요. 햄버거도 싸네. 3.50. 그러면 한 5,000원 정도? 엄마 혼자 찾아가는 거 봐야지.
아우, 소리 마. 얘는 아직은 알지?
<laughs> 자꾸 카드 찍고 들어가 봐요.
응, 여기 있네.
응. <laughs> 네.
됐네. 근데 여기는 신발이 없더라.
네. 엄마 여기서 신을 신발 안 갖고 왔어요? 슬리퍼?
어.
실내에 내가 갖고 오긴 했는데 그거 줄게요.
응.
그거 신어요. 일반 객실은 비치 타월이 없네요. 비치 타월은 스위트룸만 있었나 봐요.
아.
한 팀만 더 기다릴게요. 진행할게요, 선생님들. 한 30분 만에 끝내드릴게요.
지금 엄마는 바에서 차 마시고 계시고요. 지금 저만 나와서 크루즈 시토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가 대극장 3층. 우리들 각종 무슨 콘서트라든지 코스타쇼가 여기서 행해지거든요. 저녁을 뷔페에 가서 간단히 먹고 또 정찬 드시러 오셔도 되고. 자, 그럼 이동할게요.
30분 정도 걸린대, 엄마. 좀만 기다려요.
네. 엘리베이터도 좋지만 이렇게 계단으로 이용하겠습니다. 한국 해상을 벗어나서 공해상으로 딱 들어가면은 면세점을 오픈해요. 지금 면세점 열었는데 나중에 시간 날 때 이런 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참 좋은 여행사 안내 데스크도 있어요.
사진 찍고 싶으면 찍으세요. 찍고서 예쁘면 사고 안 예쁘면 안 사도 돼. 컵 2개짜리 먹으면 한국 돈을 한 5,000원 정도 청구되더라고. 커피도 팔고 하니까 가끔 드실 분들 드시고. 하코다테라는 거기 일본에서 안 나가면 오타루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하코다테에서만 일본 입국 심사를 받아요.
엘리베이터에서 지금 춤추고 있어요. 지금 공연 보러 가는 중이에요. 요거 한대요, 공연. 보다가 재미없으면 그냥 중간에 나오면 돼요. 음료 뭐 주문할 거야?
어.
Thank you. 곳곳에 멀미봉투 있고요. 챙겨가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laughs>
<laughs> 와, 여기 물 먹던 거. 와.
바람 너무 심해요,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도가 엄청 심해, 지금.
물이 언다, 얼어, 얼어. 저건 놔둬.
이거 혹시라도 떨어지면 어떡해요? 배 흔들려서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우와.
깜짝 놀랐나? 봐.
<laughs> 막 여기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 지금.
이것만 놓고.
혹시라도 배 흔들려서 떨어지면 어떡해요, 물.
안 떨어져, 이건 큰 거야.
에이, 아니, 아니.
눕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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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혀.
냉장고에 넣어요.
눕혀, 눕혀, 눕혀.
아, 막혀 있구나.
어. 눕혀?
눕힐게요.
어.
와, 추워.
아, 그쵸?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추워요.